돈방석에 앉게 해줄 돈벼락줄 종목입니다. 바로 철강 관련 종목인데요. 지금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꾸준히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업이익이 이조를 넘고요. 전년 동기 대비 이천팔백팔십 퍼센트 대폭등할 거라는 예상인데요. 여러분들 일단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되면요, 정말 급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끌어올릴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급등의 정석 클래스 정말 대단합니다. 씨젠으로 이틀 만에 이십구 퍼센트 드렸고요. 진원생명과학으로 백육십사 퍼센트, 카스로 백삼십 퍼센트, 셀리드로 구십팔 퍼센트, 선익시스템으로 구십이 퍼센트. 자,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기 때문에 믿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도요, 정말 황금 종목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연말까지 쭉 가파르게 상승을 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큰 돈을 벌어다 줄 종목인데요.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게 해줄 돈벼락줄 종목입니다. 바로 철강 관련 종목인데요. 지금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곧 있으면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요. 이 분기에 정말 역대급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이조를 넘고요. 전년 동기 대비 이천팔백팔십 퍼센트 대폭등할 거라는 예상인데요. 여러분 일단 실적 발표가 마무리가 되면요, 정말 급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끌어올릴 종목입니다. 그리고요, 단기적으로도 좋지만 올 연말까지 가파른 상승세가 계속 된다는 점이 중요한 겁니다. 철강 가격이 지금 육 개월 연속 계속 오르고 있는데 철강 가격이 추가 인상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오늘의 히든 종목 철강 회사인데요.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탄소 절감을 위해 친환경 제철을 목표로 수소 관련 신사업에도 지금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게다가요, 수소 관련한 신사업에서 현대차와 함께 수소 전기차 협력을 하면서 오늘의 히든 종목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정말 가파르게 위로 튀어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반드시 여러분들 챙겨 가셔야만 하는 부분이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 가져가신다면 여러분들 절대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과거 저점 대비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파르게 상승한 종목입니다. 보시면요. 꾸준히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게다가 거래량을 보시면요. 과연 철강업계에서 주인공이다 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로 정말 엄청난 대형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철강 업종 중에서도요. 지금 가장 거래량과 물량과 수급이 좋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흐름 강세로 이어갈 거고요. 자, 최고점을 찍고 살짝 내려와서 우리에게 정말 황금 같은 찬스를 주는 바로 눌림목 구간에 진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눌림목 구간이 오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타이밍 잘 잡으셔서 이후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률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수급을 보시면요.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이 아주 크게 들어왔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주도 세력이 외국이 아니고 기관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매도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고 벗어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 이쪽에서도 강력한 세력들의 자금이 유입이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기관 쪽에서 정말 큰 세력들의 정말 강력한 자금이 오늘의 히든 종목에 쏠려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금이 쏠리고 수급이 쏠리고 세력들이 진입을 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엄청난 주가 상승이 당연하게 예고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우리들은 세력을 어차피 이길 수는 없어요. 우리는 세력을 이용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히든 종목 세력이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바로 지금 살짝 눌려있을 때 매수하시면요. 정말 큰 상승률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최적의 매수 타이밍 노리셔서요. 황금 같은 수익률 가져가실 분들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이름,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정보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키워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국이고요. 두 번째 해운 조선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원자재, 건설, 부동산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지금 철광석의 주요 생산 국가 일, 이 위가 중국과 호주입니다. 그런데 이 중국과 호주가 지금 외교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서로 경제적인 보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히든 종목 이와 관련해서 가장 크게 반사 이익을 받으면서 큰 수혜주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저탄소 정책 시행으로 인해서 철강 자체 생산을 매우 감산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렇지만 철강의 수요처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요는 늘어나는데 자체 생산은 줄어들기 때문에 물량 확보가 어려운 상황, 즉 해외에서 수출을 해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호주하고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 대량 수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봉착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중국에도 여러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지에서 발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중국에서 철강 수요 급증 시 독점적으로 물량을 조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중국의 저탄소 정책은 세계적인 친환경 트렌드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커지면 커지지 감소할 산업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오늘의 히든 종목 계속해서 실적이 증가하면서 주가는 계속 더 점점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 해운 조선인데요. 여러분들 철강 산업은요, 자동차, 조선, 그 다음에 건설 이런 철강 수요 산업에 철강을 공급하는 산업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선업, 해운업, 건설업 등이 활황이 올수록 당연히 철강 업종들도 큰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주가 상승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게다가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철강대주 중에서도 가장 크게 수혜를 입으면서 주가 미친 듯이 끌어올릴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선박 수주가요, 일곱 배나 폭발을 하면서 조선업이 정말 말도 안 되는 활황을 이루고 있고요. 자, 국내 조선업계 올해 전 세계 엘피지선 칠십 퍼센트나 수주를 하면서 국내 조선 삼 사의 수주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게다가 신규 선박들도 지금 계속해서 계약이 폭발하면서 철강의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결국에는 이러한 해운 운임이 상승하고 해운업계의 호황이 오면 선박 수요가 증가하면서 조선업체의 호황이 오고요. 철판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철강업체가 최종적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오세훈 서울시장 이후로요, 여러 가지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정책과 이슈가 논의가 되면서 지금 오랜만에 건설업계에도 다시 호황이 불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설업 그리고 부동산 재개발에서 활황이 오는데 건설 자재, 철강이 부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철강 가격 계속해서 오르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 이러한 건설 관련해서도 철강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크게 수혜를 받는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중국과 호주에 따라서 경쟁 상태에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신규 수입을 한국에서밖에 할 수가 없고 오늘의 히든 종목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리고요, 여러분들 해운과 조선업계의 활황으로 인해서 철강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부동산 정책, 여러 가지 지금 건설업계가 호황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오늘의 히든 종목 가장 크게 시세를 반영하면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연말까지는 최소 오백 퍼센트 상승을 노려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친환경 정책으로 지금 아예 수소 신사업으로 인해서 완전히 이미지를 탈바꿈하겠다라는 야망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돈을 많이 벌어다 줄 오늘의 히든 종목 정말 효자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요, 종목 이름, 매수가, 매도가 자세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행운의 찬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